호주의 몽크 선수가 입장을 하게 될 텐데요. 자, 몽크 선수가 나오는군요.
네, 지난 이 대회에서 200m 5위를 한 선수입니다.
네, 이 마이크 볼 코치가 지도하는 선수예요.
네.
박태환 선수와 똑같이 마이크 볼 코치가 이 몽크 선수도 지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1레인의 러시아의 로빈체프.
지난 대회 자영 200m에서 8위를 한 선수죠.
네, 베이징올림픽 때는 계영 800m에서 은메달을 땄던 선수고요.
네.
자, 7레인의 이스라엘의 마르오르 선수.
올 시즌 세계 랭킹 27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입니다.
네, 세계 랭킹 27위 선수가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2레인은 케이만 군도의 숀 프레이저.
네, 올 시즌 세계 랭킹 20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네요.
네, 올해 나이 23살의 숀 프레이저에 이어서 6레인의 영국의 데븐포트.
올 시즌 세계 랭킹 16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프랑스의 아넬 선수가 소개됩니다.
어제 자영 400에서 6위를 한 선수죠.
그렇죠. 네, 아넬 선수 신장이 2m. 자, 대한민국 박태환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당당합니다.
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헤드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자기만의 경기에 집중하겠다는 루틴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자, 그리고 4레인의 네덜란드의 베르슈렌 선수.
올 시즌 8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네요.
네. 자, 세계 기록 그리고 대회 기록 파울 비더만 선수, 지난 로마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에서 세운 1분 42초 플랫. 자, 박태환 선수. 자, 표정이 담담하군요.
네,
네, 여유가 있어요. 담담하게 스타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네덜란드의 베르슈렌 예선 2위 1분 46초 53의 기록으로 준결승전에 올라와 있는데요. 자, 박태환 선수 준결승 1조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네, 자신의 페이스대로 25초대만 유지를 한다면 아주 좋은 기록으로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박태환 선수의 출발 반응 속도가 궁금한데요. 자, 남자 자유형 200m 준결승 1조 출발했습니다. 자, 박태환 선수의 출발 반응 속도가 어떻습니까?
0.65초 나왔습니다.
0.65초 전체 1위군요.
네,
역시 박태환 선수의 출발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자, 노란색 레인의 아래쪽이 대한민국 박태환 선수 흰색 수영 모자입니다. 자, 초반부터 스퍼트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박태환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네, 3레인의 아넬 선수가 가장 먼저 50m를 돌겠는데요. 자, 로빈 체프가 가장 먼저 돌았군요. 그리고 아넬 선수, 데이븐포트 선수가 3위로 돌았고 박태환 선수는 전체 7위로 돌았습니다.
네, 25초 31의 기록으로 턴을 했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페이스를 조정하고 있는데, 자, 박태환 선수 너무 늦춰주면 안 되겠어요.
아, 박태환 선수 100m를 지나가면서 스퍼트를 시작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직까지는 스퍼트 하지 않고 있는 박태환, 현재 한 5위, 4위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자, 앞으로 쭉쭉 나옵니다. 박태환. 자, 100m를 턴합니다. 아넬, 로빈 체프, 베르슈렌, 그리고 박태환 선수가 4위로 돌았네요. 자, 7위에서 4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100m에서 150m 구간. 자, 박태환 선수가 여기서 이제 힘을 내야죠.
네, 조금씩 스퍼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옆에 지금 상대들이 보이거든요.
자, 3레인의 아넬. 자, 노란색 레인의 오른쪽 박태환 선수 흰색 수영 모자. 자, 이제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박태환 앞으로 나오죠? 네, 5레인의 박태환.
네, 먼저 턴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2위로 턴을 할까요? 자, 2위로 턴을 합니다. 박태환 선수의 기록 19초 52군요.
1분 9초. 네.
1분 19초 52. 이제 남은 거리 50m. 박태환 선수가 여기서 힘을 내야 됩니다. 자, 아넬과 박태환. 3레인의 아넬, 5레인의 박태환. 자, 박태환 선수 이제 스퍼트가 필요합니다.
박태환 선수 먼저 터치를 해야 됩니다.
네, 1위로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자, 박태환 막판 스퍼트. 자, 3레인의 아넬 선수가 좀 빠르네요. 자, 2위로 들어올 듯. 자, 기록이 궁금합니다. 1분 45초대가 나올까요? 박태환 선수의 기록 1분 46초 23이군요.
1분 46초 23입니다.
1분 46초 23입니다. 2위로 들어왔습니다. 자, 박태환 선수가 오늘 경기 전에 4레인과 5레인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페이스를 좀 조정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아넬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아넬 선수의 기록은 1분 45초 62. 그리고 박태환 선수가 1분 46초 23. 자, 박태환 선수의 그 레이스를 분석을 해본다면 처음에 50m는 7위로 돌았고 그리고 100m는 4위로 돌았습니다.
네.
150m를 2위로 돌았고 결승전 역시 2위로 들어왔는데요. 1분 46초 23.
100m까지는 양옆에 있는 선수들을 보고 페이스를 유지를 했고요.
네. 네.
150m가 지나가는 그 순간부터 조금씩 스퍼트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로빈 체프가 1분 47초 34. 자, 1분 46초까지가 두 명이기 때문에 뒤조의 경기를 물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결승 진출은 무난할 것 같고요.
네.
과연 이제 레인을 어떻게 배정받을지, 박태환 선수가 4번 레인과 5번 레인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페이스를 조절을 했고, 이제 잠시 후에 준결승 2조 경기 결과에 따라서 박태환 선수의 그 레인 배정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